치매 없는 행복한 인생을 위한 두뇌운동 시간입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숨어있는 단어를 찾아주세요. 오늘의 숨은단어찾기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세 글자 이상 단어를 3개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안전벨트, 콩국수, 바둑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댓글에 적어가면서 풀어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행진곡, 갈비탕, 사물함. 세 번째 문제입니다. 시간이 더 필요하시면 잠시 멈추고 찾으셔도 좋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산사태, 풀벌레, 마스크. 네 번째 문제부터는 가로와 세로 역방향이 추가됩니다. 조금 더 집중해 볼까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장아찌, 상상력, 앞마당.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바이러스, 단거리, 방앗간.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 외에 추가로 발견한 단어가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재력가, 트로피, 할인점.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대각선 역방향까지 포함해 모든 방향에서 단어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가운데, 추임새, 전자파. 여덟 번째 문제 바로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아이디어, 평정심, 백고동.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공동체, 한순간, 경보기. 마지막 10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단어 4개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몽타주, 흑진주, 주근깨, 제습기. 오늘도 끝까지 도전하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댓글로 몇 문제 맞췄는지 결과를 알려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